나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 가을에 있을 공식 대회에 출전하여 보스턴 마라톤 참가 자격인 세 시간 공구 분 오십구 초의 기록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 훈련할 것을 선사합니다. 그런데 이번엔 무슨 신발로 훈련을 해야 되지? 자, 그런데 보스턴 대회에 출전을 하려면 국제대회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기록을 만들어야지만 가능해요. 근데 이게 워낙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이 나이대별 커트라인이 있는데 자기 나이대의 커트라인보다 한 칸 위에 단계의 기록을 따둬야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특히 최근 몇 년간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못 열렸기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가고 싶어 할 거란 말이지. 막 몰려들 거예요. 그리고 현재까지 제가 공인된 기록은 세 시간 이십구 분이에요. 그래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이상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정말 체계적인 훈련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일단 저질러 놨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훈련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대회 때 제일 중요한 거 뭐니 뭐니 해도 신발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대회 전에 신발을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는 편이에요. 대략 세 달에서 한 네 달 정도 훈련을 하고 나가거든요. 그러면 일단 두 켤레에서 세 켤레 정도를 다른 모델을 준비하고 번갈아 가면서 훈련을 해봅니다. 그렇게 훈련을 통해서 그때 나한테 가장 잘 맞을 것 같은 신발 하나를 정하고 남은 두세 달 동안에는 그 신발로 집중적으로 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달 정도 남게 되면 신발이 최상의 컨디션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 같은 모델로 하나를 더 삽니다. 그렇게 한 달 동안 내 발에 익숙해지고 나면 그 신발로 대회에 나가는 거죠. 정말 삼 년 만에 다시 찾아온 이 보스턴에 갈 기회 놓칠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신발이 나한테 가장 잘 맞을까 고민을 하던 차에 호카에서 카본 엑스 쓰리가 출시되었다고 유료 광고 제안이 왔습니다. 이 카본 엑스 쓰리랑 내 맘속에 정해둔 신발 두 켤레가 더 있어요. 어차피 세 켤레 정도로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저는 남은 네 달 정도 동안에 그 세 켤레를 번갈아 가면서 신으면서 올 가을 대회의 신발을 선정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미 이 한 달 전에 카본 엑스 쓰리의 리뷰 테스트는 마친 상태입니다. 테스트에서 제 맘에 안 들거나 저랑 맞지 않는 신발이면 아무리 유료 광고라고 해도 진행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저희 유료 광고 수익 전액은 좋은 곳에 기부되면서 쓰이기 때문에 뭐 억지로 맞지도 않는데 제가 막 일부러 좋은 척 하면서 리뷰를 할 필요는 없는 거 아시죠 다들? 아, 그리고 오늘 영상에도 저 혼자 받지 않을게요. 여러분들도 이 카본 엑스 쓰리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세 켤레 지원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 이벤트 참여 잘 해주세요. 자, 그런데 솔직히 처음 몇 번 신었을 때는 이게 어, 내가 생각했던 그 느낌과는 좀 달라서 어?
이게 뭐지? 어? 이거 어쩌면 리뷰 못할지도 모르겠는데 라고 망설였던 게 사실이거든요. 어떤 부분이 그랬었는지, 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왜 어, 리뷰를 다시 하게 됐는지 그 이유는 차차 말씀을 드릴게요. 해피러너 올레. 자, 우선 제가 참 중요하게 생각하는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처음 신발을 딱 꺼냈을 때는 이 디자인이 너무 제 취향인 거야. 생귤탱귤 오렌지 컬러 마음에 들죠? 이 오렌지 컬러가 은근 어떤 옷에도 다 잘 어울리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니트 재질의 갑피를 참 좋아해요. 발을 쫙 감싸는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반 갑피의 경우는 자칫 잘 맞지 않으면 뻑뻑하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이 카본 엑스 쓰리의 니트는 신축성이 꽤 좋아서 그런지 장거리 러닝 시에도 발을 편안하게 감싸준다는 느낌이 있어요. 다만 이 니트의 특성상 발볼이 좀 넓거나 또 발등이 넓으신 분들은 조금 쪼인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처럼 발볼이 평균적인 분들은 뭐 문제없이 잘 맞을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워낙 잘 감싸주기 때문에. 힐 드랍은 뒤축이 삼십이 밀리미터고 앞축이 이십칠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의 오프셋이라 midfoot 착지에 자연스러운 신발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 사이즈로 신고 있는데, 어, 발볼이 약간 있으신 분은 한 반업 정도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무게가 이백육십 밀리미터 기준 이백십육 그램이네요. 사실 저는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조금 무게가 나가긴 하겠다라는 느낌이었는데, 하지만 최근 호카의 경향이 maximal cushioning을 추구하면서도 최대한 경량화에 가깝게 신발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보기보다 정말 가볍습니다. 뭐 카본화에서 초경량급이다 라고까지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니트 재질의 갑피에다가 그리고 내구성을 위해서 이 outsole까지 챙긴 부분을 감안을 하면 꽤 괜찮은 무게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일단 처음에 저를 갸우뚱하게 만들었던 그게 뭐였는지 말씀드릴게요. 이미 다양한 카본화를 경험해 본 제 입장에서는 어, 일반적인 카본에서 느껴지는 통통 튀는 그 느낌, 다른 것들은 스프링 달린 느낌, 그래서 신자마자 막 통통 튀겨지는 그 경쾌함이 있는데 그런 게 이 신발에는 없는 거예요. 뭐지? 오히려 이 쿠션이 굉장히 어, 묵직하게 압축된 느낌? 아무튼 카본화 치고 좀 낯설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나서 첫 테스트 러닝을 해봤죠. 처음엔 가볍게 조깅 페이스로 삼십 분만 달렸습니다. 그런데 그 삼십 분 조깅 때 느꼈던 건 어, 역시나 묵직하다, 뭔가 단단하다, 아, 일반 카본화랑은 뭔가 다르다, 이거 나랑 안 맞는 거 아닌가? 아, 잘 모르겠는데 다음 테스트는 속도를 좀 내보자 하고 준비를 잘 하고 나갔어요. 자, 그리고 결론부터 보여드리면 최근 몇 달 동안 가장 괜찮은 페이스로 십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평균 사 분 칠 초라는 페이스가 나왔는데 처음엔 일 킬로미터당 오 분주 정도로 한 이 킬로미터를 달리는 동안에는 여전히 묵직하다 느낌이 있었는데 점점 몸이 풀리면서 이게 미친듯이 뛰어나가. 몸이 몸이 풀리면서 이게 뭐지 하는 순간 보세요. 삼 분 이십 초. 와, 오히려 야 이건 좀 오바다 싶어가지고 속도를 확 낮췄어요. 그런데 확실히 이 사 분 초반대 이상의 속도가 되니까 그때부터 롤링이 엄청 자연스럽고 편하게 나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마지막까지 속도가 안 떨어지죠. 정말 신기했어요. 물론 그날 제가 최상의 컨디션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삼 일쯤 후에 하프 테스트를 합니다. 자, 이날도 사 분 삼십칠 초로 하프 한 줄을 했는데 보세요. 페이스를 이 오 분대로 시작을 해서 아주 꾸준하게 올라가죠. 킬로당 십 초씩 쭉쭉 줄어서 마지막까지 지속적으로 당겨졌죠. 이날도 정말 안정감 있게 지속적으로 빌드업 하면서 달렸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자, 그래서 이 두 번의 테스트를 통해서 제가 느낀 거는, 아, 예, 카본 엑스 쓰리는 확실하게 속도를 올려줘야 진가가 발휘되겠구나. 저의 경우는 최소 사 분대 언저리까지 페이스를 올려줘야 이게 앞으로 쫙쫙 나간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용수철 중에도 약간 가벼운 힘에도 빠르게 반응하는 그런 카본화들이 있고, 반면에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묵직하고 두꺼운 용수철이죠. 그래서 약한 힘에는 별로 반응하지 않고 오히려 무겁다, 묵직하다, 뭐지? 라는 느낌이 들지만 거기에 강한 힘이 작용했을 때 훨씬 더 큰 반발력을 주는 그런 용수철, 그런 느낌 아닐까? 라는 생각을 받았어요. 자, 이제 앞으로 저는 한두 달 이내에 올 가을에 신을 대회용 신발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현재 제 마음속에 있는 그 나머지 두 개의 신발은 앞으로 제가 차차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과연 제가 어떤 신발을 선택하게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 자, 그래서 이 카본 엑스 쓰리 이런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적어도 풀코스에서 세 시간 초반대의 기록으로 한번 달려보고 싶으신 분들, 또는 킬로당 사 분 초반대 정도로 달리실 수 있는 능력자분들, 단순한 조깅이나 마라닉을 즐기시는 분들은 또 호카에도 다른 라인업의 신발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이 신발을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올가을 대회에서 뭔가 기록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신발 세 켤레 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